자, 반갑습니다. 브롤이 뭐 이것저것 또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보니까 지금 분위기가 살짝 할로윈스럽게 바뀌고, 뭐야? 뭐지? 아, 출입금지 이거 궁금하긴 한데 괜히 쓸데없이 이런 거 눌렀다가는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 아우. 잠깐만! 아, 잠깐만! 누가! 아! 야, 눌렀어, 눌렀어!
왜?
출입금지 눌렀어!
어?
출입금지! 야, 출입금지 절대 누르지 말라고.
출입금지?
출입을 금지한다고 내가 모르고 눌러버렸어.
어? 근데 별로 안 위험해 보이는데. 어.
아니, 지금 겁나 위험해. 탭하지 마!
<laughs>
야, 이거 이런 거 탭하면 큰일 나는 거 알지?
뭔데요, 근데?
아, 눌러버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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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뭐야? 잠깐.
눌러버렸어! 지금 당장 떠나래. 야, 누르지 마, 임마!
잠깐만요.
누르지 마! 화면을 부른다고?
파멸을 부르는 자.
야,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야, 눌러야지.
아니, 더 이상 안 돼.
눌러.
탭하지 말라는 말 못 들었냐 했잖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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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근데 별거 없다? 아, 그냥 이벤트 같은 거네.
<laughs> 재밌는데요, 형님?
아, 겁만 잔뜩 주고. 아.
<laughs>
방금, 방금 네 얼굴이 여기 왜?
아, 저 뭔 소리야?
아, 뒤로 물러나.
무슨 악마 같았는데?
뒤로 물러나.
<laughs> 몰라.
뭐 할로윈스럽게 뭐가 생겼거든? 상점 보면 스킨 생겼어, 이거 봐.
뭐야 이거?
아, 근데 좀 이거 콜레트 이거 배트맨 아캄 수용소에서 막 이런 거 묶고 있거든, 조커가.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거 뇌 들고 있어, 뇌. 자기 뇌 빼가지고 제가 들고 있나봐.
아! <laughs> 안에 뇌 대신 병아리 들어있는데요?
아무튼 뭐 그런 거 있고. 야, 근데 뭐 딴 건 신규 이벤트까지?
어? 페이로드?
팀의 광산 열차 근처에서 서서 열차. 어, 이거 오버워치 그거다.
화물 미는 거 아이가?
어, 화물미네? 그럼 이건 뭐야?
상대 팀의 좀비 머리를 아군 기지로 가져오세요.
아, 내가 보기에 이건 근데 각이 나왔어.
뭐가? <laughs> 아, 또 기동성이 좋으니까?
켄지가 활약하기 너무 좋아. 어, 켄지가 확 그냥 훔쳐가지고 그냥 서리해가지고 바로 그냥 확 던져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한번 해봐요.
한 맛은 볼게. 어, 일단 내가 뭐, 뭐부터 해볼까?
너무 궁금하다. 아, 화물 미는 거부터 한번 해보죠.
어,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궁금한데.
자신 있거든. 오버워치에서 나 호그로드로 많이 미, 밀었어.
호그로드, 로드호그 아니야?
아, 로드호그로.
호구, 그냥 호구 되셨네.
<laughs> 아니, 로드호그였어?
<laughs> 로 그거는 호그라이더.
호그로드는 그건가? 클래시 로얄에.
<laughs> 뭐 다 섞여가지고 막 게임이 막 이것저것 조금씩 하시니까.
<laughs> 호그로드. <laughs> 야, 아버, 아버지 특이잖아.
아, 적, 적거를 멈출 수도 있어요. 근처에 가면 왠지 느려질 것 같은데.
모르겠어. 한번 가볼게.
참교육했습니다, 켄지.
도망, 도망갔어.
아, 형님이 여기 위에 올라가니까 적 화물에 X 표시가 돼요.
도망가자. 아,
안 움직인다는 뜻인 것 같아.
아, 그냥 반대로 밀지는 못하네.
어, 어, 빨리 도와줘요. 프랭크 도와줘야 돼.
아, 뒤로 밀 수 있으면 좋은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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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어, 지금이야!
시간이야!
프랭크 하이퍼차지!
왓샷! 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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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 이, 이거 맞아보면, 이거 맞아보면.
완전 콤보 봤냐? 나 피, 피했어.
형님, 제발, 제발!
우와샷! 아이고, 뭐야.
어, 뭐야, 이, 뭐야.
뻘궁.
어이구, 뭐야. 아!
호이!
겜, 겜참치, 겜참치!
아유, 아유, 이거 조금만 더 밀면 돼.
겜참치, 아!
팔십칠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야, 이거 뭐라고, 이거 박진감 넘치네.
<laughs> 조금만 더.
야, 재밌긴 재밌다, 이, 이 모드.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잠깐만, 잠깐만.
프랭크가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좋았어, 좋았어. 그래도 스타 플레이는 나지.
하이퍼 차지. 과연, 과연, 일 퍼센트!
와!
밀었다.
와, 이거 재밌다.
오!
이 모드.
우와, 어, 하이라이트 형님이, 아, 다, 다, 아, 다른 켄지네요.
아니, 상대팀 켄지라고?
예.
아무튼 얘 이겼다. 오, 이거 재밌다.
오! 그것도 해보세요. 머리통 훔치는 것도 궁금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기대 안 해?
아니, 어차피 나올 거 없죠.
어차피 전설 나와도 어.
어, 보자. 태양 한번 근황 한번 볼까요? <laughs>
여러분들 태양 이거 보기 힘듭니다. 아시죠? 이거 약간 브롤볼 비슷한 거네. 두 골 먼저 넣는 거 느낌으로.
아, 맞네, 맞네.
바로 켄지지 이거는.
아, 근데
또 조만간 지금 내가 또 스쿨 어택으로 켄지로 또 공격을 한번 가야 되거든.
맞아요.
그 전에 확실하게 좀 수련을 하겠습니다.
이기는 건 당연한 거고 스타 플레이어도 먹으세요.
사프라는 무조건 먹지. 아, 어차 아까도 켄지 먹었잖아.
오케이.
켄지가 먹었잖아.
다른 켄지인데.
아, 먹잖아.
집중, 집중!
야 이거네! 야 머리통 봐! 선물 포장돼 있어.
어, 눈 움직여요, 눈알. 어, 근데 맵이 좀 특이하네.
아 잠깐만, 내가 왜 내가 가젯을 누르면 바로 적용이 안 돼?
형님, 싹싹 캠참치!
석!
어디 갔죠?
잠깐만, 이거 완전 뺏겼네? 어, 야 잠깐만, 이거 아무것도 못하는데?
형님, 저희 머리통 벌써 하나 헌납했거든요.
아 오케이, 지금부터다.
대릴 오는데 지금 어떡해요 이거.
자 봐, 끝내버렸죠.
뭐야 방금 근데 머리를 던진 거 봤어요?
오케이. 이거 그 벽 뒤로 넘, 넘기면 되네.
어.
슥슥 대박 슥
와, 좋아 좋아.
슥슥 대박 슥 삭삭 삭.
싹싹싹 겜참치! 좋아.
방금 봤냐? 어 요번에 좀 잘 썼어.
좀 잘 쓰는데요?
잘 먹혔어.
어. 어 재밌다.
아, 던져, 던지고 나 궁.
<laughs>
슥 슥.
뭐야 이겼는데요? <laughs> 근데 잠깐만.
어떻게 이겼지? <laughs> 아무튼 요 새로운 모드 좀 재밌다.
어, 나도 해보고 싶어 형님.
어 야야 편 먹고 그냥 한 사 연승 해버리자. 야 근데 나 캐릭터를 좀 바꿀게.
어, 왜요? 걔 자신 없어요?
어 <laughs> 켄지가 그러면은 내 생각에 어?
형님 생각에 뭐가 좋을 것 같아요?
내 생각에 릴리 의외로 괜찮을 거야. 생각 어 몰래 들어서 들고 그냥 내가 패스만 해줄게.
몰래 들어가서?
네가 메시야.
오케이.
내가 내가 누구야?
호날두 하세요 그냥.
이강우. 아 이강우가 아니 누구야?
어, 예? 이, 이강인 이강인 이강호는 누구예요?
이강인 그거가.
<laughs>
자, 자, 나 올라간다. 벌써 올라갔다. 자, 패스.
좋습니다.
야, 너 왜 거기 있어? 어, 오케이.
아 여기 여기 받으려고 받으려고.
글러줄게, 글러줄게. 자, 일로 이쪽으로.
애들 애들 너무 많은데요.
오케이. 아, 벌써 먹혔어? 자, 잘 가야 돼, 잘 가야 돼. 골만 넣으면 내가 여기서 탁 쏴.
아 근데 우리 팀 없는데요. 우리 팀 없는데요. <laughs> 자, 뭐, 뭐, 그
야, <laughs> 잠깐만. 자, payload 갑니다. 아, 여기서 뭐가 좋을까? 미코 한번 해봐? 간만에? 여기 화물이야.
어, 어, 어.
딱 붙어있어 내가. 나한테 쏴봐.
뚜루루룩
밀리고 밀고 밀고.
뚜루루룩.
니도 ammo 없지, 나도 ammo 없지.
근데 근데 아 우리가 이득이긴 한데 이 잘못하면 내려오는 타이밍에 방, 방, 방 맞춰야 돼.
근데 화물은 밀지. 그럼 누가 이득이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 그 정도는 하지 이제 나도.
<laughs>
나 총알 날아온다 그럼 내가 점프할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화물을 확실하게 밀게.
아, 아, 알겠어, 알겠어.
네가 가서 그냥 저지만 해줘. 완벽한 계획이잖아.
오케이. 그럼 내가 저지를 잘할, 잘할 수 있도록 콜레트를 해볼게요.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과연 그게 <laughs> 계획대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화물은 끊임없이 밀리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어 오케이. 저 너무 잘하고 있는데? 켄지 오네? 아, 아 이게 두 명이 가, 동시에 왔어. 아, 방금 싹 피하면서 총 쏠 때 싹 피해주고 싹 피해주고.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오, 아, 아, 켄지 궁에 죽다니. 이거 자존심 상해.
난 수비를 좀 해야겠어 그래도. 나이스 켄치 다운.
아, 아우, 야, 그냥 밀려. 아이씨. 어, 너무 잘했다.
잡았어. 두 마리 잡았고.
야, 이거 스타 플레이어다. 이거 지금 백 퍼센트다 너.
자, 다운 저.
어, 야, 뭐야. 아유, 야, 아이고, 쓸데없는. 자, 자.
나이스!
아, 야, 야, 야.
좋았어. 와, 이거 우리 조합 괜찮은데요?
아, 이거 근데.
미코 괜찮은데?
아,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잘했어.
맞아. 뭐야? <laughs>
오, 야, 요 조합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기잖아. 이건 입증되는 거야. 난 딴 거 신경 쓸 필요 없겠다. 쿵딱쿵딱만 기억해야 되겠다.
<laughs> 알겠어 알겠어. 게일, 아 왼쪽에 게일.
스파이크 일단.
뒤 뒤에 한 대만. 그렇지.
자! 내가 이거 안, 안 되겠네. 화물만 밀라 그랬는데 내 도움 필요하겠어.
맞아요. 좀 도와주세요.
오케이. 봤냐 방금?
네.
어, 그, 그거 채우고 싶어 지금.
우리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거든요. 저지력 미쳤다 콜레트가.
자, 조금만 더 밀자.
좋았어.
오케이. 어, 어떡할 건데.
<laughs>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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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
아, 아, 반대로 튀어주고 일로 튀어주고.
<laughs> 아 좋아 좋아.
<laughs> 오케이, 나이스.
어, 밀었어. <laughs> 나이스.
야, 이거 무조건 이긴다 이거.
조합 미쳤는데요? 새로운 메타 창조.
이걸로 트로피작 한번 가? 삼십 연승 가?
칠십 연승 가?
팔십 연승 가?
구십 연승 가? 어?
야, 근데 그나저나 이거 출입금지 이건 언제 풀리냐? 너 혹시 알아? 아니 뭐 이벤트로 뭐 좀비 뭐 스타드롭 뭐 그런 거 생긴다던데?
아요. 공지사항 같은 데 있을 거예요 아마. 뉴스 같은 걸 보면 아마 그 막대기. 그렇지.
아, 이거 맞네.
여기 하이퍼차지 스타드롭 줘요. 하이퍼
와, 이거 그럼 무조건 게임 많이 해야 되겠네?
하이퍼차지가 다 있는 사람이 하이퍼차지 스타드롭을 깨면 뭘 줄까요?
태양을 주겠지.
<laughs> 아 설마요.
<laughs> 하여튼 여러분들 새로운 조합 만들어가지고 꿀조합 있으면 댓글 좀 많이 달아주세요.
<laughs> 일단 우리는 콜레트 미코 따봉!
따봉! 따봉!